임영웅-정명규의 라라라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 삼백만 뷰를 넘어섰다. 지난해 구월 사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임영웅 X 정명규 라라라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임영웅과 정명규는 에스지 워너비 라라라를 부르고 있다. 그들의 찰떡 호흡과 남다른 가창력은 네티즌들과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이에 해당 영상은 이월 십육일 기준 조회수 삼백만 뷰를 넘어섰다. 이러한 기록은 임영웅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편 임영웅과 정명규는 사랑의 콜센터 이십삼 회에서 이 노래를 불렀다. 지난 이천이십 년 구월 삼일 오후 열 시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터 이십삼 회는 유료가입 가구 기준으로 전국 시청률 이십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날 방송 준결승 이 라운드에서 임영웅과 정명규는 에스지 워너비 라라라를 부르며 숨겨뒀던 기를 발산했고 백 점을 받아 결승 진출에 성공했다. 티브이엑스 이정범 기자 엘이제이비 앳 크스포츠노즈 닷 컴 사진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 미스 앤드 미스터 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 보도자료 기사 제보 티브이엑스 앳 크스포츠노즈 닷 컴 티브이엑스는 넘버원 엔터테인먼트 미디어 엑스포츠뉴스의 영상 뉴미디어 브랜드입니다. 요즘 핫한 아이돌 공항 직캠 보러가기 기사에 사용된 사진 구입 문의 시 엑스포츠뉴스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